Get ready.
꽤 들어왔었는데 다 들어와 버렸습니다.
맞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아, 리치. 아, 에피나 가족을 돈다
리치.
자, 헤이트가 뒤를 바라보고 있죠.
하더라도.
그리고 갇히게 되겠죠. 에피나 혼자 남은 거 바로 시크릿이 막아줍니다.
네.
영역 싸움에서 거의 완승 거뒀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와, 위험했죠.
아, 이거는 접어야죠. 더블이라. 아, 연기하다가.
아, 에피나 선수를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엑시, 어우,
오,
네.
역시나 굉장히 인내심이 좋아요.
엑시.
네. 다 봤어요.
아, 둘 다 봤죠. 그러면 나가는데요.
그럼 잡았어요?
나가서 바로. 하지만 유진이 백업으로 오네요.
아. 네. TS가 빠지기에도 너무 앞에 있었기 때문에 일제로 같이 누웠고요.
네.
근데 저는 이번 라운드는 TNL이 뭐 지더라도 꽤나 잘했죠.
오호.
저도 사실은 알 법한 그런 상황이고요.
오, 엑시가?
오, 엑시! 아, 하지만 유진 선수가 2라운드를 그대로
오.
네.
4kill을 <laughs> 꽂아 내리면서 2대0 승리로 이끄네요. 네.
자, 1A.
그리고 그러다 들어왔죠?
네, 그렇죠.
에피나가 안 잡히는 게 중요해요. 안
얼마나 버티냐가
네.
잡히는 게 중요해요.
중요한데.
아, 저 언더헤븐 들키고 말았어요.
아. 수비 입장에서 내줬을 때 retake의 가장 중요한 길목은 메인이기 때문에 헤븐과 메인 쪽을 저렇게 빠져 있는 거죠.
네. 나이크도 이번에 한번.
네.
그리고 언더헤븐 쪽 데미 장식.
근데 이게 안 된 게, 예, 데미 장식을 와!
오, 이거 실수?
와!
알고 있죠?
엑시! 그리고 야, 엑시가
엑시가? 아, 이거 시간이 근데
시간 봐야 돼, 시간.
해냅니다.
이거 너무
아, 들어가시나요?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애매한데요?
안
아,
아,
되죠.
정말.
에이, 플레이어를 노린다라기보다는 아예 그냥 스파이크를 찍어놓고
네.
맞아요.
해체자를 노리려는 방향이었잖아요.
정확한 시간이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이것도
시크릿 선수가 위치를 또 체크를 했죠. 그리고 좀 아파요, 이거.
아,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얄밉게 잘해요. 아,
다만 전혀 딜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메인 주도권을 가져가 보려고 하는, 와!
와! 이거 섬광 맞은 거였거든요?
와!
피했어요?
<laughs> 야!
아, 근데 죽었고.
와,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일단 오멘은 확인했어요. 헤이트 선수는 확인했고요.
둘 다 보면 쓰겠죠, 지진강타를.
그렇죠.
아, 일단 잘 시야를
거리 벌리죠. 예.
아.
가려놓으면서 그대로.
꾸준하게 당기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 되게 좋은.
피해망상 B main 나오자마자 아 이거 미드 전진이다 하고 바로
전진이었으면 아마 잡아 먹혔을 텐데. 그러면 양각입니다. 이건 미끼예요.
그렇습니다.
이거를 시크릿이 아.
아, 여기를 내주면서 안쪽으로 진입이 굉장히 쉬워졌죠. 그리고 폭발팩 바로 들어갑니다.
아,
TNL이 확실히 좀 다시 한번 마음을 좀 가다듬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와 에이스. 근데 네 제가
에이스입니다.
에이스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시크릿
예, 에이즈가 가져가니까 정보를 여기에 몇 명 있는지 중앙으로 돌았는지 모르는 거죠. 답답한 이제 TNL은 어떤 선택을 하냐. 원래 제일 좋은 방법은
오 TS?
오호. 메인도 하지만
가능성이 아,
아.
헤이트 놓치질 않습니다.
헤이트. 예, 위치 바꿔주는.
그리고 바로 엑시까지
예,
네.
끊어주면서 6대 0입니다. 담원기아. 텍스처 아래쪽에서 아,
예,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말씀하신 순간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럼플 촬영
넘어갔어요. 잡아냈고요.
자, 이거 이코가 정말 잘했죠.
언더 버튼
잘했죠. 자, 그리고 TS
언더라스 알고 있죠? 한 번에
아래쪽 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네.
정말 힘겹게 이겼네요.
TNL e스포츠입니다.
만약에 그 엑시가 오죠.
오퍼레이터를 내 답을 아
아,
아, 이거 커요.
이렇게 주면은 네.
시크릿 오퍼를
아,
네.
잡아냈습니다.
갈 뻔했거든요 지금.
피해망상 잘 던졌고요. 엑시.
여기서 한 명 정도만 잡아주면 베스트. 이기진 못하겠지만 한 명만 잡아도 베스트. 아! 둘!
둘.
둘! 둘! 둘!
텍스처 2대1 만들어냈어요.
이거!
정말 보는데 일단 위치는 확인했습니다.
아 엑시.
하지만 엑시가 끊어냅니다.
와, 근데 이거는 정말 슈퍼 플레이.
돌리려는 움직임이고요. 담원기아.
자, 그리고 먼저 엑시가 시크릿 끊어줍니다.
엑시가
하지만 바로 유진 선수가 엑시 선수 끊어주고요.
쪽으로 확인하고
넘어오게 일부러 유도했어요.
오, 근데 갓라이크.
바로 온 게 아니라, 그렇죠.
아.
이거는 이제 역으로 친 거죠. 당연히 바로 온 게 아니라 돌렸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역을 다시 온 건데
아 네.
<laughs> 야, 날려줬습니다.
갓라이크! 네. 저게 이제 헤븐 끝자락과 숏을 경유해서 날려서
오.
그리고 TS.
진입을 시킬 생각이었는데 오늘 에임이 살아납니다.
네.
TS도요. 지금 TS, 예, TS 살아났어요.
오, 야,
예.
와 이코의 백업까지
그대로 6대4.
처음에 1대1 교전을 제대로 못 열다 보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고, 역전진!
제대로 들어갔어요.
역전진 제대로 갔습니다.
이것
화력이 안 되는 라운드는 이런 식으로 좀 찍어 누르자 라는 생각이고요. 전개되겠죠. 예.
이코 선수의 오퍼로 바로 텍스처 선수까지 끊어내면서 6대5까지 끌고 옵니다.
그렇죠. 오, 궁금해. 아,
아,
아 나갔어요.
TS 오늘
궁금해버렸어요. 네, 시크릿 선수도 역시나 B 쪽에서 하면 끊어냈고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공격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됐네요.
어호. 자, 7대5로 전반전 담원기아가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왔죠. 다른 선수들이 지원.
와, 시크릿, 예.
아하.
지금 영리하게 봤는데, 와, TS!
더블입니다. Y까지. 오 TS.
TS 좋아요.
만회합니다. 경기까지 봐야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진짜 혼돈이 되는 거예요. 자, 안쪽으로 자, 텍스처가 엑시를.
일부러 안 쐈어요 엑시.
자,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아 있습니다.
예, 이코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옆쪽.
예.
확실히 기존에 보여줬던 수비 진영과는 약간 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헤이트 선수가 앞쪽으로 나가봤습니다만 체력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와우. 와!
와!
와 아니
이거 뭐예요?
야, 두 명?
시크릿.
아니, 셰리프 원탭이 연속적으로?
그리고 엑시 선수가 다행히도 끊어주긴 했는데 이거
자, 석궁으로.
이거 돌려서 B로 갈 것 같은데요?
와, 리치 셰리프.
오, 이거 살짝 에임이.
하지만 간라이크 사이트 안쪽에 있는 거
오, 한 번도 날 뻔했어요.
이러면 스킬 먼저.
그리고 해체 백포트에 있다고 생각하죠.
예, 그렇죠. 이거 하기 위해서.
여진으로 안쪽에 있는 거
아, 갓라이크.
예.
간라이크. 아, 이번에 또 한 번 터져줍니다. 7대7. 엑시를 일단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텍스처.
오, 텍스처.
아, 네, 역시 공격적으로 해야 담원기아도 확실히 탄력적인 게 있어요.
네. 맞아.
와, 월 샷으로 wallbang.
와, 이거 에이미.
야, 유지가 나옵니다, 이거.
아, 뒤를 봤네요.
아, 네.
자, 아쉽습니다만 에피나가 일단 시크릿
예. 오,
오, 에피나.
그리고 페인트까지 또 진전시키고자 설치를 했습니다.
에피나.
그리고 리치가 이를 마무리하면서
끄는 거고. 근데 결국에 바로 또 끄는 거라. 와, 이거 진짜 지금부터의 그림이 정말 진짠데요.
그리고 살짝 확인만 해준다면
자, 이러면
아, 그럼 피해망상 지원. 그렇죠. 피해망상 깔아주죠.
안쪽으로 하지만 TS!
아, TS.
아.
자, 총기 하나 가져갈 수 있고요.
아, 구로 잘 끊어냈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TS 한 명
오, 이것도
자,
더
잡았으면 총기 두 개.
이러면 이거 그냥 홀딩해야죠.
3대3이 됐습니다.
네, 버텨주면
숨어있고 도는 TS를 믿어야 되는데요.
그거보다 진입이 더
와, 리치!
우와, 리치!
빨라요, 담원.
아, 에이미!
아, 와.
아하! 유진 선수가 마무리해주면서 9대7로
야, 우와.
네, 이거는 에임이 조금 흔들어지지만
올라갑니다.
접어야죠, 접고.
오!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메인 쪽에서 오는 거 일단은 잡아냈네요.
네, 보트 못 나왔죠. 눈총 때문에
아하, 리치!
자, 6초, 5초.
리치!
설치해야죠. 이거 봐줘야죠. 어쩔 수 없죠.
와, 영리해요. 와!
와,
<laughs>
자, 아, 설치가 안
이거 설치가 안
야,
됐어요.
됐습니다.
딱 설치 직전에.
설치자를 1초 무너지고 기다렸다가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들어오기 전에 사실 지진강타로 영역 하나 지웠어야 됐는데
야, 깔끔하게 지워버립니다. 11대 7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건 영리한 게 여태까지는 페인트 한번 던졌는데 폭발 시크릿 하나,
와, 하지만 시크릿 램프 뒤쪽에서 저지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인 쪽에 있는 거 체크.
그리고
둘,
어우! 메인만 잡아줘. 여긴 내가 정리한다, 저지로.
자, 나 셰리프도 있다. 그리고 피해 망상이 걸리긴 했어요. 와, 텍스처가 갓라이크를
와,
네.
그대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담원기아. 기분 나쁘게 <laughs>
네.
네,
이곳에 능숙한 시크릿 선수. 아, 이거 보세요.
와, 그렇죠.
이거 티에 까다로운 자리예요.
네. 몸을 열어야 보이는 자리라.
한번 놓치는 자리예요.
네. 이렇게.
오, 그래도 엑시가
근데 엑시 빨라요.
예. 포인트야. 그러니까 유진이 설치하고 메인으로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봤어요. 그러면 둘 다 사이트 또는 백 붙는 거 알죠? 그러니까 찍고 나가는 거죠.
와! 와, 그대로 담원기아가 결국에 백포트했던 두 선수를 마무리 지으면서 그 첫 번째 세트 어센트를 그대로 승리합니다.
아, 이거 담원기아 시범 픽이 아니고 이게 새로운 카드를 보여주는 느낌인데요.
Retake 위주와 영역 싸움이 좀 이제 익숙한 팀들이 힘든 거죠.
와. 3대3을 만들어냈고요. 한 명씩을 교환했습니다. 하지만 리치, 아 리치 오늘, 아
자, 공식전.
와, 리치
리치!
아.
자신감이.
야, 트리플 킬인데 일단 TS.
야, 네, 지금도 예. 근데 여기 기다리고
자, TS 소리 소리 소리.
숨통이 있어서.
있어가지고.
그렇죠?
오, 이러면?
TS 역시나 트리플 킬.
오! 여기까지는 예.
체크하나요? 초코 봤어,
봤어요?
여기까지
초코.
와!
아!
체크하기 때문에 사실 저기까지만 보고 있다가 해체 사운드가 나면
너도 될 것 같은데요?
오호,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아, 유진 하지만 스팅어를 통해서 바로 TS를 잡아냅니다.
너무 아깝네요. 예.
와, 유진.
와우.
4kill 1death에 설치됐기 때문에 진짜 빠른 칼폭이 된 건데.
네. 오!
스파이크 다운이라서.
아, 네.
한 대 맞으면.
아, 페인트탄으로 안쪽 지우고 천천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네.
헤이트.
헤이트.
좀 나와야 경쟁전에서 요루 골랐을 때 욕을 안 먹는데 며칠 동안의 경쟁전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어? 네, 맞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자.
자, 하지만
아,
아, 위치가, 예.
아.
하지만 텍스처. 제가 섬광이 짝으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시크릿 버키로.
더?
아, 두 명의.
아, 버키가 사실 답이긴 하죠.
네.
치고 A는 그냥 궁으로. 네, 근데 A 쇼 싸움을 지면, 예, 이러면 또 애매해져요.
확인했습니다.
지진강타가 있잖아요, 담원기아가. 그러니까
와, 아니 진짜.
오이! 에피나?
아,
언더헤븐 안 맞았습니다. 안 맞았어요.
아.
하지만 텍스처 트리플 킬이에요.
예.
그리고 아, 네 명의 선수를 끊어내면서 다시 한번 캐리력을 보여줍니다.
네.
담원기아까지 함께 해줍니다. 이거 근데
오, 잡았어요.
와, 그
야, 텍스처 잡아
갓라이크.
와중에
둘.
갓나이크.
갓나이크.
아, 리치
아, 이런 거 잘해요. 지금 더 잡고 싶죠, 리치는.
옆쪽에. 아,
아,
와, 그렇죠.
꽤 아픈데요.
원래 한 명 잡으면은 빠지는 게
예.
한 명 더
정석인데.
네, 헤이트 선수가
상황이었고요.
기만.
자신감이 있네요. 옆쪽에서 아이고 갓나이크.
드디어.
힘든데 경기의 흐름은 예, 정말
그러니까 흐름이
텍스처?
열과 성을 다해서 하고 있거든요.
이상하다. 올 때가 됐는데 안 됐는데 이거
네.
예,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헤이트 선수가 나갈 수밖에 없죠.
이거는 진짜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없어요. 아우,
오, 텍스처.
야, 텍스처! 야,
아우,
와우.
한 명 더.
소풍까지.
아, 욕심나죠? 욕심나죠?
와, 하지만
야,
와, 아, 이거 잡은 것
리치.
리치, 리치, 예, 리치.
같지만 리치, 네.
이게 좋긴 하거든요. 한쪽을 두들겨서 정보 뽑고 이동하고.
네. 오호,
오,
와,
아, 역시
엑시.
예, This is 가디언.
가디언. 그러나 자, 그리고 보였어요. 와하,
에피나.
반응 좋았고요.
에피나.
예, 이런 게 조금 그래서 보고 피할 수 있다는 게.
아, 유진이.
자, 아, 지금 정말 헤이븐에서의 공격 성공률이 타 팀에 비해서 정말 가장 높은 팀 중에 하나인데.
<laughs>
그렇죠.
자, 에피나
드디어.
자, 갑니다.
차원표로 갑니다.
자, 이거 보이거든요, 위치가.
자, 이제 네, 정보를
자원 표류가 진짜 뭐 극적으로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원 표류를 쓰고 갓나이카 다 잡는 작전.
네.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총기 짧은데.
자, 피해망상까지 날려주면서 갓나이크 갑니까?
갓나이카 에이스? 에이스?
갓!
야, 에이스!
나이스!
에이스!
간라이크가 에이스를 만들어냅니다.
자, 요루덕이죠.
6대2. 자, 데미 장식을 통해서 나오는 선수를 끊어낼 수 있나요?
와,
와, 갓라이크.
잡아냅니다. 네.
감각적으로 엔트리 좀 하고 싶은데 그래도 브리치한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모든 엔트리가
들어갔는데 텍스처가 아마 모를 가능성이 있죠.
네.
여기 말고 미드 쪽에.
안쪽으로 들어갔을 거라는 예상을 해봅니다만 이코가 잡아냈고요.
예, 역시 몰랐고요.
너무 잘하니까 시키는 거다. 뭐 이런
그렇죠.
예.
얘기 분명히 좀 눈치를 채고 있는데 에피나 이번에 리치 잡아냅니다.
아우, 에피나.
그리고 들어오면
왜냐면 에피나는 알고 갔고
어호.
그렇죠.
B 사이트 설치 완료했습니다. 시크릿인데
에피나
이거는 아군의
그대로 <laughs> 진짜 오늘 자, 지진 강타를 사용해주면서 살짝 좀 시간을 늦춰봅니다.
이거 퍼블 몇 개째인가요 지금?
자, 피해망상 제대로 들어갔어요.
피망성
자, 서로 눈이 멀어가지고 순간적으로 좀 혼탁했고요.
네. 자, TS 유진 잡아줬습니다.
에피나.
그 갓나이키의 퍼블 때문에 얻고 있으니까 뭐 하나 있으려나 싶었는데
아하, 이거 총 먹는 소리를 듣고 상황으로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니 있는 것 같습니다.
핫! 근데 garage에 있어서.
예, 퇴근. 예.
아, 진지하게 퇴근.
<laughs> 자, TS 선수가 바로 시크릿 선수의 소리를 듣고
헤이븐에서의 공격 성공률 85% 정도 된다.
오! 네.
네.
오!
너무 이거를
예, garage를 정보가 없기 때문에 위험하니.
소바 있다. 소바 있다. 그대로
오, 예.
와, 이거 센스 있어서요.
잡아냈습니다. 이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묘해지는데요.
아, 하지만 텍스처.
아, 엑시!
오, 엑실.
엑시! 역시
근데 이럴 때 유진이 세긴 세요. 아,
아, 이거가
1대1 그대로 이코.
그래도 이커. 한번 버텼던 게 컸죠.
네.
네, 올빼미 드론 암살자로 가서 암살하고 무시로 빠지고
좀 많이 좀 얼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면,
그렇죠. 원래 맏형이다 보니
전반적으로 그렇죠.
예.
부담이 좀 있었을 거예요. 야, 이코.
와, 이코.
야, 이코는 진짜, 이코 선수는 진짜 이거 나
오?
아, 이코는 에임 진짜 좋아요.
이거예요. 이거 TS 선수 들렸거든요, 이거.
TS 선수는 빠져야겠는데요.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하지만
아, 못 잡았어요.
아,
리치 벤달 안쪽에서 CT 쪽 계속해서 향해줍니다.
영역을 너무 먹었죠 지금. 예, 어?
어?
예, 담원기아가 영역을
자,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예, 잘 먹어서
오.
아,
역으로.
아, 잡아냈습니다.
오히려 잡았습니다. 에피나.
와, 두 명.
에피나?
야,
보여주나요, 요루?
요루다. 나는 하지만 어우, 간라이크.
아, 오히려 밉니다.
자, 교환.
예, 왜냐면 본인들이 이제 메인을 못 먹어서 담원기아 역을 먹으려 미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아, TS.
오, 엑시.
뭐 에임은 정말, 예.
에이쇼 쪽에서 한 명 더.
오, 엑시?
이거 피해망상으로.
어우!
아, triple kill.
야, 역시.
야, 이게 피지.
스킬 연계 굉장히 좋았는데요. 아, 텍스처 궁을 뽑아듭니다. 하지만 엑시가
자, 가나요?
와, 에임 따라가는 에이스!
오, 에이스!
에이스를 만들어냅니다. TNL e스포츠 엑시입니다. 아, 이거 garage 완전 앞쪽까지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하지만 에이트가
오, 헤이트.
근데 담원기아도 이거 지기 싫어요.
찍어냅니다.
왜냐면 지금 네.
입니다.
오, 텍스처. 텍스처 선수가 안쪽 연막 그리고 리치가 마무리.
아, 이럴 때 요루가 해줄 게 많은데.
오호,
엑시 한 번 더!
저
엑시!
엑시가 피해망상 던져주면서 안쪽 데미장식
댐장식? 아, 못 피하고요.
아, 야.
텍스처를 잡아냅니다.
그렇죠. 이걸 믿고 들어왔죠.
네. 자, TS도 리치 잡아냈고요.
예. 솔직히 TS 입장에서 예.
아니, 차원표를
이거예요.
이거죠, 이거.
오늘
위치 찍고 있어요. 위치 찍고 갑니다.
자, observer, observer.
와, 진짜 정확합니다.
자, under
그리고
야.
heaven 하나.
다 줬어요.
아니야.
다
예.
야.
줬습니다.
백사 하나.
<laughs>
<laughs> 언더 헤븐 하나.
이거예요.
근데 이게
백사 하나.
쇼다페 하나.
예.
예.
아, 돼요.
아,
이제
TS.
TS.
되네요.
<laughs>
이제 됩니다. 1세트 안 되던 것들이
함께 이코 선수가 출격합니다.
같이 나가야죠.
어허,
예.
위험했죠.
이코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텍스처.
텍스처?
텍스처.
아,
네, 에임 돌아가죠. 계속 위아래로.
자, TS.
오?
야,
자, 이거
텍스처?
텍스처.
해요? 요루!
자, 에피나.
요루!
스킬이 없어요.
와, 에피나.
와, 에피나!
요루 해피엔딩!
그래도.
잡아가지고 스킬 돌아왔어요.
예, 맞아요.
아.
예. 아, 그대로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거 그대로 TNL e스포츠였습니다.
네. 자,
그리고 첫 세트 패배를 담원에게 안겨줍니다.
그렇습니다. 담원기아의 13연속 세트 승리가 끝이 났고 국내 경기 A매치 기준 요루 첫승.
네.
아.
그 요루의 주인공 에피나.
<laughs> 에피나.
에피나!
마지막 방점을 찍었던 곳 에피나.
예. 예.
요루 첫승, 요루 승률 100%.
네.
Get ready.